안녕하세요, 게코집사입니다. 오늘은 개체들의 먹이양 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의 개체의 기준은 레오파드 게코입니다. 먼저 먹이양은 개체 크기와 먹이의 크기를 고려해서 주셔야 합니다. 적당한 크기는 귀뚜라미와 mealworm의 크기가 개체 눈과 눈 사이 안쪽 길이 정도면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크기가 큰 먹이 한 마리보다 작은 먹이 세 마리를 주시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. 이유는 먹이를 잘게 씹어서 먹는 것이 아닌 삼키는 식으로 먹이를 먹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에 너무 큰 먹이는 개체에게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간단한 꿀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정답이 아니니 무조건 따라하라는 게 아닙니다. 먹이양 정하는 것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바입니다. mealworm 열 마리를 디시 피딩으로 줍니다. 그리고 다음날의 개체가 몇 마리를 먹었는지 확인을 합니다. 이 방법을 먹이를 줄 때마다 기록을 해서 평균적으로 몇 마리를 먹었는지 계산합니다. 예를 들어 일주일 동안 열 마리 중 여덟 마리를 먹었다면 계속 여덟 마리를 주시면 됩니다. 귀뚜라미는 디시 피딩보단 핀셋 피딩으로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귀뚜라미 먹이양은 적당한 크기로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가 적당합니다. 어쩔 수 없이 먹이가 크다면 그만큼 마리수를 줄여야 됩니다. 먹이 곤충을 피딩하기 전 gun loading과 dusting은 필수입니다. gun loading과 dusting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카드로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먹이양 정하기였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